조국, 억울하면 재심하라. 아니면 반성하라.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여전히 자신을 억울한 피해자로 포장하며 개선장군처럼 승리자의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 앞에서 부끄러움도 염치도 없는 태도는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심각한 도전이며 사법체계를 조롱하는 행위입니다. 중범죄 혐의로 대법원의 확정 판결을 받은 인물이 사면으로 풀려나자마자 오히려 목소리를 높이고 지지자들을 선동하는 모습은 국민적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사면은 무죄가 아니라 용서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국은 자신을 피해자라 주장하며 검찰과 법원을 동시에 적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런 태도는 결국 민주주의와 법치의 근간을 흔들고 대한민국 사회의 상식과 정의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조국은 자신이 억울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진정 억울하다면 방법은 단 하나뿐입니다. 재심을 청구하면 됩니다. 재심은 대한민국 형사소송법이 보장하는 권리이며 새로운 증거와 정황이 있다면 당당히 법정에서 자신의 결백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조국은 법을 누구보다 잘 아는 법학자 출신입니다. 억울하다면 재심을 청구하는 것이야말로 최소한의 일관성과 양심을 지키는 길입니다. 그러나 조국은 재심을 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조국 스스로도 자신의 죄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없는 죄를 뒤집어 씌운 것이 아니라 분명히 존재하는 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을 본인 스스로 가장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재심을 선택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지금 조국이 하고 있는 행태는 단순한 자기방어가 아닙니다. 그는 정치적 목적을 가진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검찰 권력의 피해자로 포장하면서 여전히 일부 지지자들을 향해 조국은 억울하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단순히 개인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차원을 넘어서 대한민국 사법체계 전체를 불신하도록 선동하는 행위입니다. 검찰이 없는 죄를 만들어 덮어씌웠고 법원이 이에 가담했다는 식의 주장으로 지지자들을 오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법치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이며 국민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심각한 정치적 범죄 행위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선동이 일부 국민들에게 먹혀들고 있다는 점입니다. 조국의 지지자들은 여전히 그가 죄 없는 피해자라 믿습니다. 검찰이 권력을 남용해 조국을 억울하게 감옥에 보냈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대법원의 최종 확정 판결까지도 정치적 음모의 결과라며 부정합니다. 이런 주장은 곧 대한민국 사법체계 전체를 불신하게 만드는 위험한 프레임입니다. 조국의 행태가 단순히 개인적 변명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혼란을 키우고 있다는 점에서 더 심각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사면 결정도 황당했습니다. 사면은 죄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국가 원수로서 정치적 필요에 의해 용서를 베푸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사면은 국민적 공감대도 없었고 법치의 원칙에도 맞지 않았습니다. 형기를 다 채우지도 않았고 무엇보다 조국은 단 한 번도 제대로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의 사면은 정의와 공정이라는 국가 운영의 원칙을 무너뜨리는 정치적 거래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면은 결국 조국에게 날개를 달아주었고 그는 이를 발판으로 다시 정치 전면에 나서고 있습니다. 국민은 사면으로 인해 다시 한번 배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조국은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진정 억울하다면 당당히 재심을 청구해 무죄를 입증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국민 앞에 머리 숙여 반성하고 사과해야 합니다. 중범죄로 인해 국민에게 큰 상처를 준 만큼 조국이 자숙하는 것은 최소한의 도리입니다. 그러나 그는 반성은커녕 오히려 정치 재기를 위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전북을 돌며 마치 개선장군처럼 행세하고 지지자들의 환호를 받으며 정치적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을 우롱하는 태도이며 국가와 사회를 향한 최소한의 예의조차 저버린 것입니다. 조국의 행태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민주당과 진보 진영이 이를 방관하거나 오히려 옹호하는 모습이 반복되면서 정치권 전체가 국민의 신뢰를 잃고 있습니다. 진보는 늘 공정과 정의, 약자의 편을 자처해왔습니다. 그러나 조국 사태는 진보의 도덕적 위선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자신들의 편이면 어떤 범죄도 용인하고 사법체계까지 흔드는 내로남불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조국을 감싸는 민주당의 태도는 결국 진보의 도덕성을 송두리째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법치는 한 나라의 근간입니다. 법치가 무너지면 사회는 혼란에 빠지고 국민은 불신 속에 살아가야 합니다. 지금 조국과 민주당의 행태가 바로 그 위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법부의 판결을 무시하고 검찰의 수사를 정치보복으로 치부하며 범죄자를 피해자로 둔갑시키는 것은 국가의 뿌리를 흔드는 행위입니다. 국민은 더 이상 이런 위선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조국에게 다시 한번 말합니다. 억울하다면 재심하라. 없는 죄를 검찰이 만들었다면 재심을 통해 밝히라. 정권도 바뀌었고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수 없다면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답게 반성하라. 국민 앞에 사과하고 자숙하라. 그것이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를 지키는 최소한의 길이며 국민에 대한 도리입니다.